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미니 삼각대 몇 종류들을 간단하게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미니 삼각대들 몇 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미니 삼각대 하면은 제일 유명한 게 요거일 거예요. 요거. 이거 워낙 유명한 제품이죠. 조비의 고릴라포드입니다. 저 뭐 고릴라포드는 사이즈별로 여러 개 있는데 많이들 아실 거예요. 이렇게 다양하게 이렇게 자유롭게 관절이 이동해가지고 다양한 각도를 쓸 수 있고 또 여기저기 이렇게 묶어서 거치를 해둘 수 있다는 게 장점이에요. 아마 제일 좋은 거보다 하나 밑에 거. 이거 장점은 가-, 일단 가볍고요. 굉장히 가볍고 다양하고 뭐 자유롭게 각도를 조절해서 할 수 있다는 건데 저한테는 조금 단점으로 느껴졌던 게 이게 그 이렇게 있으면 정확하게 수평을 맞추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게 잘 서 있긴 잘 서 있는데 수평을 맞추기가 어렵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매달아 놓는 경우가 많은데 저는 좀 겁이 많고 뭘 잘 못 믿는 성격이어가지고 이게 떨어지면 어떡하나 하고 좀 생각할 때가 좀 많았어요. 그래서 좀 큰 카메라보다는 저는 뭐 조명을 여기다 끼워 놓을 때도 많고요. 아니면 휴대폰 같은 거. 그 다음에 요거. 요거는 제가 이월 중순에 제 생일 선물로 친구한테 사달라고 해서 받은 거예요. 자고로 생일 선물은 뭐지? 내 돈 주고 사긴 아깝고 근데 좀 갖고 싶은 물건을 받는 거잖아요. 뭐 저한테는 이 물건이 그래가지고 친구한테 요거를 사달라고 해서 받았습니다. 요거는 맨프로토의 픽시 에보입니다. 아마 그냥 픽시가 있고 픽시 에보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냥 거가 한 이, 삼만 원 정도 하고 요거는 한 사, 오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일단 얘는 이렇게 펴지고요. 그 다음에 이 옆에 있는 레버를 조절하면 이렇게 하면 더 이렇게 깊게 펴집니다. 좀 더 낮은 각도도 가능하고 여기서 이렇게 다리를 벌려가지고 네, 이러면 조금 더 타점이 올라가겠죠. 이렇게 하면 제일 높게 올라가고요. 네, 얘는 기본적으로 자체 볼 헤드가 달려 있어가지고 이렇게 돌아가고 고정해놓고 이렇게 쓰면 됩니다. 이번에 그 시부야에서 찍은 타임랩스 영상도 여기 올려놓고 이렇게 찍었거든요. 여기다가 이렇게 요거 휴대폰 거치대로 네, 이렇게 해놓고 휴대폰 이렇게 장착해놓고 찍었거든요. 그 다음에 요 두 가지 제품인데요. 이거는 맨프로토의 포켓이라는 제품이에요. 얘가 엠피 원, 얘가 엠피 쓰리인데 하나는 요도바시, 하나는 빅카메라에서 구입했는데요. 제가 애-, 맨 처음에 이거를 구입하게 된 이유는 이렇게 짐벌을 들고 다니다 보면 짐벌을 이렇게 내려놓기가 지금 어려워요. 이렇게 잘 안, 이렇게 가만히 두면 서 있긴 한데 좀 불안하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삼각대에다 꽂아놔야 되겠다. 그러자, 그렇다고 여기 조비다, 조비에다 꽂아놓으면 이게 길이가 이만, 이렇게 길어지거든요. 그래서 작은 삼각대를 사야겠다 해서 이걸 샀는데, 원래는 얘도 요거 작은 거를 사려고 했어요. 요거 작은 거를 사려고 했는데 사람 욕심이란 게 원래 끝이 없잖아요. 아반떼를 사려다가 그랜저를 사게 되는 약간 그런 경험 때문에 이걸 사게 됐는데, 그렇다 보니까 짐벌을 꽂을 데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있다가 요거 빅카메라에서 우연히 보고 구입한 제품인데요. 어, 제품이 특이한 게 여기를 이렇게 열어서 이렇게, 이렇게 거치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조금 더 큰 거. 처음 갔던 매장에서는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이걸 샀었는데 얘에다 짐벌 거치하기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무게중심이. 그래서 다른 매장에서 이걸 또 발견해서 이거를 구입을 했습니다. 그 포장지에도 얘는 그냥 일반 디카용, 얘는 디에스엘알용이라고 써있어요. 카메라를 한번 거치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꽂으면 이렇게, 이렇게 약간 거치를 해둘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바닥엔 이렇게. 그래서 소형 카메라인 이 제품을 쓰면 되고요. 뭐 이런 거 캐논 디에스엘알 같은 거에는 아 렌즈 새로 샀어요. 필요해가지고. 원래 쓰던 거는 제 첫사랑이자 끝사랑 같은 렌즈 아트 삼식인데 급하게 줌이 필요해서 어쩔 수 없이 이걸 샀습니다. 그 예산이 정해져 있어서 요 번들 렌즈를 하나 샀고요. 일단 여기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에스엘알 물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간단하게 연결하는 거를 보, 이거 뭐야? 아, 이게 내구, 여기 붙어있는 고무 판때기가 지금 떨어졌습니다. 고무 패킹이. 간단하게 장단점만 말씀드릴게요. 이거 장점, 가볍다. 여기저기 다양한 곳에 거치 가능하다. 묶어서 거치할 수 있다. 단점, 생각보다 수평 맞추기가 어렵다. 그리고 그렇게 막 잘 고정이 돼, 의외로 약간 꽉 고정되는 건 아닌 것 같다. 그리고 조금 카메라나 이런 게 무거워지면 확실히, 아, 이게 삼 킬로그램까지 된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좀 불안한 면이 있다. 이게 장단점이고요. 이거, 이거는 일단 단점이 있네요. 이거는 내구성이 안 좋다. 그리고 생각보다 작아서 무게중심 맞추기가 어렵다. 이건 안 들고 다닐 것 같습니다. 예. 장점, 어, 부피가 굉장히 작습니다. 이렇게 넣고 다녀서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단점은 음, 포장지에 디에스엘알이 된다고 써있는데 그 다음에 얘, 마지막으로 얘. 어, 장점? 장점, 다양한 타점의 거치가 가능하다. 그리고 자체 볼 헤드가 달려 있어가지고 별도로 구매를 할 필요가 없다는 점도 굉장히 장점이고요. 단점은 가격이 좀 비싼 거 한 육만 원, 사만 얼마? 오만 원 정도 했으니까 단점은 가격이랑 생각보다 부피가 그렇게 작지는 않고 이렇게 뭐 조비에 비하면 일자로만 거치가 가능하다는 점, 그건 약간 단점으로 작용할 수 있겠네요. 저는 앞으로 여행을 갈 때는 아무래도 요거 두 개만 들고 다니게 될 것 같아요. 이거를 메인으로 쓰고 얘는 아마 비상용 아니면 짐벌 밑에 끼워 넣는 용도로 사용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어쩌다 보니 둘 다 맨프로토 제품이네요. 뭐 역시 삼각대 하면 맨프로토 아니겠습니까? 네, 오늘은 제가 갖고 있는 미니 삼각대 몇 가지 소개해드렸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뽐뿌 넘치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